2018 한영외고 2학기 중간고사 22번 문제입니다. 다음 표는 발전 방식 A부터 C를 세 가지 기준에 따라 분류한 것이다. 보이죠? 자, 화력발전이 있고요. 핵발전이 있고 수력발전이 있다. 그죠? 차근차근 하면 되겠네. 그죠? 해봅시다. 열 에너지를 운동으로 바꾸는 과정이 있냐고? 그렇죠. 화력과 핵은 있는 거죠. 자, 화력과 핵은 있는 거야. 하나는 화력, 하나는 핵이겠지. 화력은 화석연료를 태워서 나오는 열, 그 열로 증기 만들어서 수증기, 터빈 돌리는 거죠. 그죠? 핵발전은 핵분열, 우라늄, 플루토늄 핵분열에서 나오는 열을 가지고, 그죠? 증기 만들어서, 그죠? 터빈 돌리는 거지. 됐어? 수력은 아니지, 수력은. 물의 중력 포텐셜, 그죠? 아니지? 자, 두 번째. 발전 과정에서 온실기체와 대기오염 물질. 자, 누구 말하겠니? 하나만 딱 말했대. 온실기체 딱 떠오르는 거 있죠? CO2. 화석연료죠, 그죠? 그럼 C가 뭘까? C가 당연히. 그럼 이게 화력발전이겠네. 그럼 이게 화력이네. 됐죠? 얘가 화력이야. 됐지? 그럼 이게 핵발전이겠죠. 끝났죠? 그럼 B가 당연히 뭘까? 수력이겠다. 수력. 그죠? 이게 수력이네, 수력. 쌤말 됐지, 그죠? A는 핵발전, B는 수력발전, C는 화력발전입니다. 계속 적은 양으로 많은 에너지, 그죠? 핵발전, 맞죠? 핵발전, 그죠? 효율적인 거. 맞죠? 핵발전. 답 나왔네, 그러면. 됐지? 문제 없죠? 그럼 이제 풀어볼게요. 자, 기역번에 A는, 자, A가 누구였는데? A. 핵발전. 입시 조건에 제한이 있죠? 제한이 크죠? 그치? 우리나라 저 동해안 쪽 부산부터, 그쵸? 오른쪽 한 포항까지 올라오는 그쪽에 거의 집중돼 있죠. 그죠? 제한 당연히 큽니다. 그래서 그런 거야. 자, 이번에 B는 에너지원과 터빈을 돌리는 물질이 있다. 당연하죠. B가 누구냐? 수력. 자, 수력 에너지원은 중력 포텐셜. 터빈을 돌리는 물질은 물이죠. 물. 맞죠? 그죠? 맞는 말. 디귿번 C는, 자, C 누구? 화력발전. 화석연료, 석탄, 석유, 천연가스. 당연히 고갈염료가 있죠. 있고요. 됐고요. 4번에 A와 C의 터빈을 돌리는 물질이 같냐고? 자, 핵발전과 화력발전이죠. 둘 다 누가 돌려? 증기, 수증기. 증기가 돌리잖아. 맞는 말. 됐죠? 마지막 B는, 자, 수력입니다. 물의 중력 포텐셜, 위치에너지. 요걸로 발전한다. 맞는 말이죠? 다 맞네요. 그쵸? 자, 따라서 2018 한영외고 2학기 중간고사 22번 문제의 정답은요. 다 맞으니까 보기 5번에 5개가 정답입니다.